아, 그러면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은 약간 베이스 단계까지 완료를 해줬고요. 먼저 궁금해주셨던 피치 거베라를 발라볼 건데, 저는 어, 이 누드밀크티랑 피치 거베라랑 같이 한번 구매했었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누드밀크티가 이렇게 개인 취향에 맞는 것 같고, 조금 더 생기고 싶으신 날에는 피치 거베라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피치 거베라로 메이크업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베이스 단계까지 가볍게 완료해준 상태고, 색조를 살짝 한 후에 어, 조금 더 베이스를 단단하게 올려볼게요. 여기는 약간 옐로우 피치 같은 느낌이 드는 컬러를 눈 베이스로 올려줄게요. 언제나 그렇듯 제가 하는 how to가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 쌍꺼풀 안쪽으로 먼저 컬러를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가볍게 음영을 넣어주고, 요즘엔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좀 무겁게 하기보다는 가볍게 하는 걸 좀 더 선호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정말 눈에 빡 이렇게 줬었는데 <laughs> 어느 정도 좀 나이가 차다 보니까 눈에 좀 더 가벼우면서도 포인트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요즘 추세가 약간 점점 메이크업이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쌍꺼풀 안쪽에는 이 여기 있는 음영 컬러를 넣어줄 건데, 저는 이 여기 있는 컬러를 얹어주도록 할게요. 쌍꺼풀 안쪽에 가볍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가볍게만 약간 살짝 스치듯, 스치듯 가볍게 올려줄게요. 요즘엔 이렇게 가볍게 올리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이 정도로 가벼운 음영을 얹어주고, 그리고 아이라이너를 바로 해줄게요. 라이너는 제가 요즘 여러 가지로 테스트 중인 걸로 해볼 건데, 이 아이라이너가 요즘 너무 좋은 게 많이 출시가 되다 보니까 어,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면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용기가 조금 이렇게 납작하고 긴 편인데, 그래서 잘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쉽게 꼬리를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이 정도로만 가볍게 올려주고, 제가 항상 하는 작업이 있죠? 라이너 스머지.
라이너 스머지를 여기 있는 컬러로 얹어줄게요. 이 라이너 스머지 작업을 하면 첫 번째 아이라이너 했을 때 그 지저분했던 부분을 어, 쉽게, 쉽게 부드럽게, 쉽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라이너 하면서 좀 지저분했던, 그려, 지저분하게 그려졌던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잘 메꿔줄 수 있습니다. 어, 눈이 많이 번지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애교살은 여기 있는 쉬머 컬러로 애교살을 넣어줄게요. 음, 이렇게 여기 베이지 팔레트에 샴페인 컬러를 살짝만 올려줄게요. 그리고 뷰러를 해주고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 해줄 때는 이 뿌리 쪽부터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가볍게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되었고 눈썹은 루리디아 제품으로 활용해 볼게요. 피치 거베라가 좀 더 약간 그런 밝은 은은한 느낌이라서 오늘은 내추럴 브라운으로 좀 밝은 컬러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눈썹까지 완료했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을 하면서 좀 볼 부분이 많이 지저분해졌는데 한 번만 쿠션으로 한 번 더 쿠션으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번 더 커버를 해줬습니다. 이제 블러셔를 해볼 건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피치 거베라의 좋았던 점은 이 블러셔 컬러가 굉장히 예뻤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옆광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이 가운데 애플존에 주로 블러셔를 올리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앞광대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꺼져 보이는 듯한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이 애플존에 꼭 올려줍니다. 컬러 이쁘죠? 이 블러셔 컬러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립을 발라볼 건데 어, 제가 최근에 구매한 립이 있거든요. 디올 어딕트 제품 세 가지 구매했는데 지금 룩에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피치한 컬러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피치한 컬러 한번 올려볼게요. 좀 오렌지, 굉장히 오렌지한 느낌인데 너무 오렌지한데? <laughs> 잠시만요. 제가 또 최근에 구매한 립이 제가 또 최근에 구매한 립이 페리페라 제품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그 제품을 한 번 더 덧바르도록 할게요. 봄웜 레이더 제품을 한번 발라볼게요. 살짝만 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좀 바를 때는 되게 진해 보이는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메이크업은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봄봄스러운 메이크업이 됐죠? <laughs> 그럼 오늘은 어, 저에게 댓글로 피치 거베라를 활용한 피치 거베라를 활용한 맞죠? 피치 거베라를 오늘 저에게 댓글로 피치 거베라를 활용한 어, 메이크업을 요청해 주셔서 오늘 메이크업을 맞춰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